허예은, 2001년 7월 24일생, 키 165cm, 2cm 컸다고는 하지만 공식 신장은 165cm다. 청주 KB스타즈 소속의 농구선수, 포지션은 포인트 가드, 2019-20 신입선수 선발회 전체 1순위로 지명됐다. 롤모델은 서울 삼성 썬더스 김시래와 애틀랜타 호크스 트레이영이라고 한다. 특히 NBA는 거의 매일 챙겨볼 정도로 팬이라고. 허예은의 플레이를 보면 롤모델 두 선수의 모습이 종종 겹쳐 보인다. 아마추어 시절 초등학교 4학년 때 동아리인 줄 알고 농구부에 지원했다. 하지만 농구가 재밌어서 계속하게 됐다고. 2018년 상주여자고등학교 2학년 시절 주말리그 권역별 예선 경기에서 두 경기 연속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다. 2019년 3학년 시절에는 상주여고의 협회장기대회 우승을 이끌며 대회 MVP를 수상했다. 국가대표 경력 2017년 피바 U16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 국가대표로 발탁됐다. 허예은은 평균 8득점, 3.8리바운드, 7.3어시스트를 기록했다. 2019년 피바 U19 세계선수권대회에 참가했다. 허예은은 평균 6.7득점, 3.6리바운드, 4.9어시스트를 기록했다. 프로 경력 2019-20 데뷔 시즌에 9경기 출전, 평균 3.3득점, 1.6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신인왕을 수상했다. 다음 시즌인 2020-21 시즌 벤치 멤버로 28경기 출전하며 2.7득점, 1.6어시스트로 좋은 기록은 아니었지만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농구 팬들에게 눈도장을 찍었다. 2021년 박신자컵 서머리그에서 5경기 평균 17.4득점, 3.2리바운드, 9.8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에이스 역할을 맡았다. 2021-22 시즌 안정적인 볼 핸들링, 창의적인 패스, 저돌적인 공격성을 두루 보여주며 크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시즌 초반 3점 슛이 약하다는 평가도 있었으나 현재는 약점을 많이 보완했다. 12월 10일 우리은행과의 경기에서 팔꿈치에 맞아 눈이 붓는 부상을 당했다. 하지만 허예은은 부상에도 불구하고 승부처마다 공격을 성공시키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특히 4쿼터에 김소니아를 상대로 성공시킨 레이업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별명, 배우 김다미와 닮았다고 허다미라는 별명이 붙었다. 사실 이 별명은 시즌 프로모션 화보 모델인 허예은을 팀 언니들이 놀리려고 붙여준 별명이다. 96, 2022년 1월 3일 쉬는 날 박지수와 함께 수원 KT 경기를 보러 갔는데 기사 사진에서 블러 처리를 당했다. 아마도 일반인이라고 생각한 듯. 예은아, 여농티비가 더 열심히 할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